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사인 세타가 3분의 1이라 그랬고 세타는 1사분면 각입니다. 그렇죠? 1사분면 각이 아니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예각으로 놓고서 생각을 하라 그랬습니다. 절대값은 같으니까요. 그죠? 자, 세타각이 더 사인 값이 3분의 1이라는 이야기는 3분의 1이었다는 이야기죠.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했으면 밑변의 길이는 얼마냐면 루트 8, 2 루트 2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죠? 3분의 2 루트 2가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탄젠트는 당연히 이거 2 루트 2분의 1이 될 것이고, 그죠? 자, 여기에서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사인 2세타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 사인 2세타는 배각 공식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죠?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은 2 곱하기 사인 세타는 3분의 1이었고 코사인 세타는 3분의 2 루트 2였습니다. 그죠? 자, 계산하니까 얼마 나오냐면 9분의 4 루트 2가 됐습니다. 9분의 4 루트 2 답은 2번입니다.